도면 기법 체크하겠습니다. 세 개의 패널을 C 커브, S wave로 만드시고 가장 중요한 소라 기법, 교차 고리로 리본을 작성하고 S wave로 하이라이트를 반영하고 반고리 두 개가 있습니다. 전두부는 팔자형 S wave 고리를 만드시고요. 소라 기법의 볼륨감이 중요합니다. 고리 기법 리본은 비대칭 리본 형태입니다. 브로킹은 fringe를 나누고 후두부는 양쪽 이비피 지점 부분에서 concave line으로 sectioning 하십시오. 후두부 작업합니다. 후두부 반소라 backcombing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반소라 backcombing 작업은 뿌리 부분에 backcombing이 두껍게 들어갈 수 있도록 슬라이스를 ear to ear line으로 곡선으로 지속적으로 판넬을 슬라이스 떠서 backcombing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backcombing이 뿌리 부분, 두피 부분에 들어갈 수 있도록 작업을 꼼꼼하게 해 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Backcombing 작업이 끝나면 모류를 가지런히 모아서 pinning할 수 있도록 빗질을 해주시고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두부 오른쪽 판넬을 왼쪽으로 모아서 소라 기법에 의해서 pinning 후에 볼륨감이 나올 수 있도록 backcombing을 해주시고 pinning 작업을 합니다. 왼쪽에 볼륨감이 틀어진 리본에 고리가 올라올 수 있도록 소라 기법에 왼쪽으로 치우친 볼륨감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Pinning 후 왼쪽의 사이드 판넬도 pinning 되어 있는 쪽으로 빗질하여 모아주시고 모아주신 뒤에 pinning 작업을 하여 소라 기법에 의한 볼륨감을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언더존에 리본, 비대칭 리본을 만들겠습니다. 섹션은 두 개를 나눠주시고 모량을 확인하셔서 세 개의 판넬을 만들겠습니다. 오른쪽에 판넬은 실핀으로 pinning 크로스 해주시고 왼쪽의 판넬은 다시 하나의 판넬을 나눠서 고리를 만들 수 있도록 빼놓으시고 반대편 오른쪽으로 크로스로 대핀으로 pinning 작업을 합니다. 리본을 만들 수 있도록 pinning 작업이 완료되면 고리를 만드는 작업으로 패널을 backcombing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Backcombing 작업 후에는 광택제와 스프레이를 적절히 사용 후 도모빗으로 빗질하여 판넬을 하나로 만드시고 리본 작업이 될 수 있도록 핀셋 고정하여 정중선에 고리가 합쳐질 수 있는 작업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왼쪽 리본, 고리를 만들겠습니다. 리본은 왼쪽 리본은 오른쪽보다 작, 작게 만드셔야 되므로 패널을 잡고 중앙에 패널을 모아서 고리를 만드시는데 사이즈를 보시고 pinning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패널을 네 개로 나눌 겁니다. 하나는 리본의 중앙에 있는 고리를 만들기 위해서 핀셋 하시고 나머지는 세 개의 패널로 나누어서 장식이 되어 있는 샤프 반고리 두 개를 세 개의 패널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의 패널로 반고리와 샤프 S wave로 올라간 고리, 그리고 왼쪽에 반고리 세 개를 만듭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시작점에 pinning, 실핀으로 고정해 놓고 출발점에서 원을 그려가면서 반고리와 샤프 S wave를 만드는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 이때 반소라 안쪽으로 반고리, 원이 들어갈 수 있도록 확인하셔서 작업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리본 고리는 보시는 바와 같이 정중선으로 당겨서 유핀으로 고정하여 pinning 작업을 해주세요. 이때 실핀 있는 쪽에 pinning 하시면 되고, 반대편 고리 리본을 다시 중앙에 모아서 pinning 작업을 완료하시고, 두 개의 고리가 중앙에 완료가 되면 마지막 중앙에 있는 고리를 backcomb 하셔서 다시 위쪽으로 올려서 고리로 리본의 마무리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고리도 마찬가지로 시작점에 실핀, pinning으로 고정을 해주신 다음에 backcombing 하셔서 위쪽으로 올리는 고리를 만드시면서 리본의 형태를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전두부 프린지는 세 개의 실을 만들겠습니다. 패널을 사선으로 슬라이스 하시고 backcombing 작업한 뒤에 빗질하여 피봇점을 사이드 쪽으로 모아주셔서 고정하시는 작업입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곡선을 만들 수 있도록 페이스 라인에는 무거운 핀셋으로 잡아당길 수 있도록 고정해 주시고 작업을 반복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곡선 라인으로 살짝 사선의 front side 또는 그 앞에 센터 전, 또 센터에서 우측에 있는 슬라이스를 삼각 섹션처럼 곡선으로 슬라이스를 하여 판넬들을 backcombing 작업을 한 뒤에 꼬깔콘처럼 피벗점을 찾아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프린지의 패널은 후두부 쪽에 top point, top zone에 있는 쪽으로 S자 고리 형태로 판넬을 두 개를 이용하여 S자로 반대편 front side point 측두선 있는 쪽까지 모발 다발을 끌고 가고, 끌고 간 걸 S자로 돌려서 다시 우측에 있는 고리 쪽으로 데리고 와서 시계 방향으로 모발 끝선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형태선이 완료되면 핀셋과 유핀을 모두 뽑으시고 광택제를 뿌려서 매끈도를 챙기고 도면과 같이 방향과 위치, 구도를 확인하셔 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도면과 같을 수 있도록 조정하여 완료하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